안녕하세요. 좋은 밤입니다. <laughs> 사실 지금 매우 매우 잠이 오는데요. 그래도 제가 오늘 배운 것을 복습하고 자고 싶습니다. 음, 오늘은 에이브이엘 트리를 제가 정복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삽입하면서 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 그리고 팔 다음 구, 그리고 십. 이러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균형 인수가. 그래서 이렇게 바뀝니다. 이때 이가 들어옵니다. 일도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 인수가, 균형 인수가 이가 되어서 깨지죠. 이럴 때 회전을 해줍니다. 자, 어디까지 넣었죠? 오, 오가 들어올 차례입니다. 음. 자, 인수를 한번 맞춰보면, 어, 얘는 지금 얘는 삼인데 얘는 일이죠. 그렇다면 얘가 지금 문제인데, 음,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음, 팔에 붙어있던 애는 오니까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이가 들어오고 오가 들어오고 여기 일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 삼이 들어올 차례입니다. 삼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균형인수를 한번 보면 어, 다 괜찮습니다. 음, 육을 넣어볼게요. 육은 팔보다 작고 오보다 크죠. 여기서 균형인수를 한번 맞춰볼게요. 어, 정상적이네요. 자, 그러면 사를 한번 넣어볼게요. 사는 오보다 작고 삼보다 큽니다. 여기서 균형인수를 따져봅니다. 음, 여기서 마이너스 이가 되죠. 왜냐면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요렇게 노드를 회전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삼이 되고요. 삼이 되고 일. 마지막으로 사가 여기 들어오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아직 칠이 안 들어왔죠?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칠을 넣어볼게요. 칠의 자리는 여기입니다. 아, 균형인수를 한번 또 볼게요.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십일을 넣어볼게요. 넣는 순간 여기 마이너스 이로 깨지죠? 그래서 새로이 그려보면 음흠, 나머지 숫자들은 이렇게 해줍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여기서 균형인수가 이로 깨집니다. 어, 회전이 지금 이 방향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돌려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음, 오를 위로 올리고요. 이렇게 옮길 거니까 팔이 밑으로 십이, 구, 십일, 그리고 팔 내려왔고 육은 이제 오보다 크니까 여기로 옵니다. 여기 자식이 또 생깁니다. 이 마지막 완성해주고 사는 여기 들어오게 됩니다. 자, 확인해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균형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도 들어왔고 십일이 먼저 들어왔네. 아닌가? 십이를 넣어볼게요. 어, 어디서 균형인수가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음, 어? <laughs> 음, 제가 보기에는 별 그게 없는 것 같은데. 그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십, 십일, 십이. 음, 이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팔, 사, 칠, 구. 음, 이게 마지막 저의 답입니다. <laughs> 이 과정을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